간다. 슝. 오, 그렇지. 슝. 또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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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와. 아이자. <laughs> 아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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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오케이. 자, 공 줄게. 자, 하나, 둘, 셋. 슝. 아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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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령아. 공 줘야지, 공. 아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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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, 아자, 아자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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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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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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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공 줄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가져가. 이렇게 가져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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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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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자, 갑니다. 콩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콩아 일로 와 해. 아자, 아자. 아자. 오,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짜짜짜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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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짜짜짜짜.
아짜짜짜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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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공 이제 한번 튀겨볼게. 그러면 하나, 둘, 옹, 옹, 오! 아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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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이 안 닿지 손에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 잡았어? 자, 공 던질게요. 하나, 둘. 어이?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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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이고, 아이고, 헤딩. 채령이 헤딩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해보자. 자, 자, 채령이, 채령아, 채령아, 헤딩. <laughs> 채령이 헤딩. <laughs> 채령이. 어. 자, 채령이.